예, 다시 한번 울컥했습니다. 저도 12월 그 심야의 밤, 12월 3일 그 새벽의 시간을 저 또한 기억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달려오면서 가족들과 마지막 인사를 하고 오셨다는 분, 온몸으로 총뿌리를 거두게 했던 시민들, 장갑차 앞에 주저앉았던 시민들, 우리 시민들, 국민들이 바로 영웅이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힘차게 구호 하나 외치고 다음 진행 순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란죄 윤석열을 처벌하라! 예, 다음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각 단체 또 발언 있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맞이해 주십시오. 한국노총 김동명 위원장님 힘차게 모시겠습니다.
한국노총 위원장 김동명입니다.
명서 일로 와! 명석아! 명석아!
오늘 윤석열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오세요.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대통령 자격이 없다는 것을 시인했습니다. 내란 범죄 수괴 윤석열과 윤석열의 수괴 김건희에게는 비참한 최후만이 남아있습니다. 오늘 탄핵소추 표결은 그 시작에 불과합니다. 반역자의 무리들을 쓸어버리고 역사의 심판대에서 처단하는 그날까지 우리의 투쟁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국회의사당 앞에 모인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탄핵이 부결된다면 한국노총 150만 조합원은 용산으로 달려가겠습니다. 한 줌에 불과한 반역자 윤석열, 김건희의 무리들을 확실하게 불태워 버리겠습니다.
내란의 공범 국민의힘도 준엄한 국민의 심판의 칼을 결코 피해가지 못할 것입니다.
지나갈게요.
국민의힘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국회의원으로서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라고 안 할게 잘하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마지막 양심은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반역의 세력들하고는 1분 1초라도 같은 하늘 아래 살지 않겠다는 각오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국민이 승리하는 길에 투쟁하는 노동자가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승리에 최후의 승리하는 그날까지 한국노총은 국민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함께 싸우고 반드시 승리해서 반역의 무리 윤석열과 김건희 일당을 함께 쓸어버립시다. 투쟁!
네, 김동명 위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김동명 위원장님 마음을 담아서 한번 구호 외치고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를 처벌하라! 예, 광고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장내가 너무 복잡합니다. 지금 주변에 서 계신 분들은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앉아주시고요. 인도에 계신 분들은 안전사고가 매우 우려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국회 대로변 모두 잡았습니다. 물론 화면이 잘 보이진 않겠지만 앞쪽 인도에 지금 모여 계신 분들은 안전사고가 우려되니 국회 대로로 나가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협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